좋은 아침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나니. 이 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바울이 어, 본격적으로 그 이 이제 기독교 지도자를 만난 것, 예수님의 제자를 비롯해서 기독교 예루살렘에 있는 지도자들을 만난 것은 그가 이제 회심하고 어 이제 또 그 처음 예루살렘으로 갔던 때로부터 십사 년이 지나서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제서야 교회 지도자들을 만나게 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어, 바울이 올라간 것도 어, 사도들의 어떤 지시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성령의 계시에 의해서 올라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어, 지금 이제 기독교 복음이 막 전파되어지면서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와 이방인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 사이에서 어, 진짜 이렇게 공통적으로 이렇게 천명해야 될 이 복음의 합치를 이루는 것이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중요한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은 이 일에 대해서 어, 논의하기 위해서 성령의 계시를 따라서 그곳에 올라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지도자 그들의 어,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지시를 어떻게 받고 그래서 대신에 이제 어, 지시를 받는 조건으로 또 자신의 뭐 사도성이랄지 아니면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또 공인을 받고 뭐 이럴 것을 위해서 간 것이 아니라 어, 이방 교회에 퍼져가고 있는 이 복음, 그리고 어, 이 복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계시를 어, 유대인 중심으로 이렇게 세워져 가고 있는 교회와 이렇게, 어, 이렇게 드러내놓고 이야기하고 성령 안에서 이제 합치를 보아야 될 필요 때문에 올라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곳에 올라갔을 때에도 어떤 무슨 어, 예루살렘에서 총회를 모집한달지 이런 공적인 모임보다는 먼저는 어, 개개인과 사사로이 만나는 만남부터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여러분들, 사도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어, 이거 예수님의 복음인지 아니면 뭐 이렇게 변질된 복음인지 이렇게 좀 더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지만, 당시 어, 예루살렘에 있는 어, 기독교 개종자 중에는요, 바리새 출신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들은 뭐랄까요, 자기들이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관습을 전혀 내려놓을 생각이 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방 교회도 만약에 예수를 믿는 건 좋지만 어, 그들이 온전한 어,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유대교의 율법적인 어떤 요소들을 반드시 받아들여서 그런 표시들이 있어야지만 진짜 어, 이렇게 어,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인정해야 된다는 이런 고집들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바울은 어, 이 지도자, 정말 그 신뢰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지도자들을 사사로이 만나서 자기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계시와 지금 자기가 지금까지 이방인들 가운데 전해온 복음이 이렇게 자칫 예루살렘 어, 공의회에서 잘못된 결정에 의해서 이렇게 뒤집히는 일이 없도록 먼저 개별적으로 어, 진실한 자신의 간증과 그동안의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이렇게 어, 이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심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한 개 있었습니다. 어, 삼 절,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사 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자, 그런데 여러분, 사사롭게 만나고 있어도 유대교 전통이 강한 어, 바리새 출신들의 기독교인들이요, 어, 이제 이 뭐랄까요, 압력을 넣게 되고요. 특별히 그들이 어, 압력을 넣고 있는 중요한 한 이슈가 무엇이냐고 하면, 바울이 어, 위, 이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할 때 함께 방문한 사람이 바나바와 디도였는데요. 바나바는 어, 유대인인데 디도는 헬라인이었습니다. 헬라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어, 할례는 유대인들에게는 대단히 중요한 어, 이렇게 뭐랄까요, 선민의 표식이지만 이것은 유대교 전통이지 어, 예수님께서 할례에 대해서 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할례 받아야지 어, 이게 말이 된다, 할례부터 받게 하라, 뭐 이런 압력들이 대단히 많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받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표시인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 유대주의 기독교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바울에게는 선택지가 있겠죠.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온 목적은 어쨌든 어, 이 그 유대교를 중, 어, 유대교 출신의 어, 개, 개종자들을 중심으로 세워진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교회가 서로 이렇게 오해를 풀고 친밀하게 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계시가 그것이 맞다고 하면 어, 여기 이거 이, 이, 이 복음 안에서 이렇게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어지는 이런 목표인데요. 디도의 건은 그냥 좀 양보해서 분위기를 좋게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또 디도 역시 오랫동안 뭐랄까요, 이제 바울을 따르고 있었기에 어, 유다 문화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건강에도 좋고 유대 문화니까 받아, 그러면 할례를 받는 것에 대해서 극구 어, 디도가 반대했을 것 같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어, 그들의 그 주장에도 불구하고 결코 타협하지 않고 디도를 할례 받지 어, 받, 받게 하라는 그 그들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 절, 어, 그들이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어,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어, 저들이 바라는 대로 그냥 할례를 받는 것 작은 일일 수 있지만, 여러분 사실 어, 이 유대교 출신의 기독교인들의 목표는 뭐냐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은혜의 복음에 율법주의를 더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할례도 받아야 되고요, 또 무슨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요, 그리고 무슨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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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유대교적인 거 넣고, 유대교적인 것을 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고 하면 구원이 오직 은혜가 아니라 내 공로가 끼게 되고요. 어, 나의 공로로 율법을 지키고 어떤 뭐랄까요, 관습법들을 잘 지키는 내 공로로, 공로도 에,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백성 되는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율법주의가 들어오게 되고요. 율법주의가 들어오게 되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정말 어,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자유들이 굉장히 많이 박탈당하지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유라는 것이 방종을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어, 율법의 역할은 몽학 선생과 같아서 여러분 상속자라도 어, 학, 학령 나이 때는요 선생님으로부터 따끔하게 훈육을 받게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그 훈육이 끝이 나고 나면 상속자는 통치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제 하나님의 기준 가지고 이렇게 뭐랄까 바르게 통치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끝까지 율법주의는요, 끝까지 우리로 하여금 이 상속자 하나님의 자녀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게 하고 계속 어, 몽학 선생 밑에서 뭐랄까요, 눈치 보고 두려워하고 이렇게 하게 하는데요. 이것이 사실은 율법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입니다. 사단이 율법을 막 이렇게 율법주의를 심어주려고 하는 이유는요, 은혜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은혜를 격하시킬 뿐 아니라 내 공로를 또 막 이렇게 격상시키고요. 그리고 결국은 여러분 율법주의는 끝이 없거든요. 이거 하면 그 다음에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하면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하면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하면 이거 해야 되고 계속 종노릇하게 하는 어, 이것의 첫발인 줄 알기 때문에 끝까지 싸워서 여기에 타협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로 주신 이 진리, 이 진리를 한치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철저하게 싸우고 있었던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어, 우리가 받은 복음은 너무 보배로운 복음이기 때문에 어, 정말 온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분별이 필요하고 또 이런 투쟁이 필요하다는 것도 어, 바울의 삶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이 복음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며 또 이 복음에 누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신중하게 행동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보았습니다. 또 어, 은밀하게 들어온, 가만히 들어온 거짓의 사람들이 얼마나 교모하게 이 복음을 어, 깨트리고 율법주의를 주입하고 그 결과 고, 이, 나 자신의 공로와 또 율법 아래서 종노릇하게 하려고 하는 집요한 공격이 있는지도 보았고, 여기에 대해서 또 얼마나 어, 철저하게 대적하고 싸우고 있는지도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복음 정말 마음껏 누리고 감격하게 하여 주시며 참 건강하게 잘 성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어, 형제로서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자유의 복음을 가진 자로서 주님이 하시던 일을 또 우리가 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